어.
오, 나이스.
나도 너도
오, 나이스. 오졌구요.
너무 이지한데.
피오라 나쁘지 않았죠? 인정?
블러디 나쁘지 않았죠?
피오라도 나쁘지 않았어. 너무 좋았어. 뭐야, 나 승급전이네. 그럼 가자.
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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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 같은 새끼.
야, 잠깐만. 저거 도와줘야 돼. 잠깐만. 내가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잠깐만. 제발. 기다려. 안 돼!
이퀄 예술 인정.
오케이. 뺐죠. <laughs> 막아줘야 돼. 오, 나이스. 빼야 되지 않을까? 친구들? 에반데? 들어가는 거 에반. 들어간다고?
어? 뭐야 이거? 개잘 들어갔고?
그대로 들어갔는데? 잡았다. 그렇지. 빼, 빼자. 오케이. 밀자.
갓나 새끼.
에반데?
와, W 안 써졌어.
아! 노린 거죠, 기분이.
뭐가요?
뒤지고 싶으세요? 빨리 아는 척 하세요.
뭔데?
빨리, 빨리, 빨리 아는 척 하세요.
몰라. 아, 몰라.
빨리 아는 척 하세요. 화내기 전에.
뭔데?
빨리 잘못했다 하세요.
아니, 몰라, 진짜로.
아, 빨리 잘못했다 하세요. 빨리 진짜.
아, 모르는데 뭘 잘못했다 그래.
빨리 잘못했다 하세요.
모르는데 어떻게 잘못했다 그래.
오케이, 빡친다, 진짜.
아니, 뭔데?
님이 제 꽃게 뺏어 먹었어요.
아, 진짜? 알고 있었어.
존나 빡쳐. 개 같은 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는 형님.
아, 에반데. 아, 뭐해?
아니.
야, 너 이걸 다 써.
처치했습니다.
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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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 같은 새끼.
좋았어.
싸움 걸어, 싸움 걸어.
싸움 걸으라고? 오케이!
어이구!
오케이, 잡았어. 나 잡았어.
고냥, 그렇지!
아, 개이득이야. 아, 한 입만.
안녕.
아. 오케이. 아니야?
괜찮은 것 같다고?
아니, 형부터 가면 안 되지.
그래서 뺐잖아. 어?
왜 안 썼지? 뭐야, 이거?
나이스.
뭐야?
아, 에반데. 야, 맞아줄게. 써봐. 그렇지. 오케이.
나 그때
나 집 간다, 바로.
와우! 와!
오, 두 방에 죽어?
와! <laughs>
에반데. 아, 아.
어, 형! <laughs> 결국 집을 가. <laughs>
에코 노스페. 아, 항복. 아, 깔끔했고, 실버, 좋고,
아, 이거를 심연의 글을 실버로 올렸네.
세 가지도.